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채입니다. 또 작년에 이어서 올해에도 또 립앤치크 제품들의 유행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촉촉하면서 물광물광스러운 그런 촉촉이 제품들이 많이 보였는데 올해에는 은은하게 촉촉하면서 또 은은하게 blurry한 약간 이런 세미 블러 느낌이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에뛰드에서도 립앤치크 블러밤이 이렇게 출시가 돼가지고 리뷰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아니 요즘 신상이 진짜 우사인 볼트보다 빠른 것 같아가지고 눈동자가 요리조리 진짜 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수많은 신상들 속에서도 제 눈길을 쏙 사로잡았던 이 에뛰드 프루티 립앤치크 블러밤, 요거 증정 사은품인데 요거 두 개 다 너무 귀엽죠? 자세한 프로모션 내용은 뒤에서 소개를 드릴게요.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해볼게요. 이거 패키지 먼저 소개를 드릴 건데요. 이번에 출시된 컬러들이 다 과일에서 착안해낸 컬러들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컬러즙을 동글동글한 알사탕처럼 만들어 놓은 그런 귀여운 패키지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또 타원형으로 생겨가지고 이렇게 딱 잡았을 때 그립감도 좋았어요. 윗뚜껑은 살짝 투명해가지고 컬러별로 구별하기 쉽더라고요. 그래서 모아놓으니까 더 귀여웠는데요. 시중에 나오던 립앤치크 타입은 보통 돌려서 여는 타입이었는데 이 프루티의 립앤치크 블러밤은 뚜껑을 위로 올려서 여는 타입이라서 사용하기 너무 편했어요. 또 안에 귀여운 미니 퍼프도 쏙 들어가 있어가지고 손을 사용해서 바른다거나 다른 도구를 추가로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되다 보니까 이 퍼프 잃어버릴 리도 없어가지고 괜찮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다가 쏙 넣어서 닫아주면 너무 편하게 밖에서도 수정 화장을 해줄 수 있어가지고 너무너무 아이디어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기존에 다른 립앤치크 밤들 사용할 때에는 이 퍼프랑 이렇게 따로 들고 다녀야 되다 보니까 좀 불편해가지고 외출할 때는 안 챙기고 그랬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집에서 짱 박혀있고 이래가지고 조금 아까웠는데 이거는 이렇게 쏙 넣어가지고 닫아주면 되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밖에서도 그냥 토독토독 해주면 되니까 손이 너무 잘 가더라고요. 전 사실 상세 페이지 보기 전에 이렇게 발색을 먼저 해봤는데 와, 이거 왜 이렇게 얇아? 하면서 제형감 진짜 잘 뽑았다 싶었는데 역시나 얇고 얇은 melting 텍스처 그리고 부드럽게 블러 스머징 되는 게 포인트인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투명한 느낌 제대로 은은하게 물들인 듯한 수채화처럼 발색되는 제형감입니다. 총 5가지 컬러로 출시되었고 립앤치크 제품답게 5컬러 모두 입술 그리고 볼 모두 사용 가능할 컬러들이었어요. 쌓으면 쌓을수록 얹으면 얹을수록 색감이 조금 더 올라오는 그런 제형감이어가지고 입술에 그라데이션으로 표현하기도 좋았고 또 볼에다가 차츰차츰 얹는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기도 좋더라고요. 광택감은 딱 이 정도로 정말 은은한 세미 블러 느낌으로 유지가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써보면서 느낀 점이 요거는 약간 세미 매트한 피부 표현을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존에 유행하고 있던 립앤치크 제품들이 막 너무 번떡번떡하게 느껴지고 너무 막 광이 부담스러웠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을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더라고요. 블러셔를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또 저는 속건조 심한 수부지 타입이다 보니까 pressed 타입 많이 얹으면은 막 너무 텁텁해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또 이 볼 쪽만 엄청 건조함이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근데 이 에뛰드 제품은 밤 타입이라서 그런지 얹었을 때 들뜸도 없고 건조하지도 않고 해가지고 이렇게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더라고요. 또 생각보다 밀착력도 꽤나 좋았는데요. 아무래도 정말 얇은 제형감 때문인지 입술에 얹었을 때도 가벼웠고 얹고 얹어도 입술이 굉장히 편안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입술의 건조함을 꽤 잘 느끼는 타입이어가지고 좀 말을 많이 한다 하면은 조금 건조하게 느껴지긴 했거든요. 프루티 립앤치크 블러밤 요거 발라주고 립밤이나 글로스 살짝 발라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닦아내도 밀착력이 워낙 좋아서 그런지 컬러 피그먼트가 살짝 남아있는 느낌이 나가지고 착색도 어느 정도 조금 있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지금도 텀블러에다가 입 대고서 계속 마시고 있었는데 묻어남이 이 정도로 정말 가볍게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밀착력이 정말 우수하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5가지 컬러 개별 발색 보여드릴게요. 1호 빨간 토마토. 싱그러움 가득한 방울토마토가 생각나는 정말 토마토 그 자체인 컬러예요. 웜한 기운이 느껴지는 따스한 레드 컬러이기 때문에 웜 톤 분들 중에서도 선명하고 채도 있는 컬러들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이 바르시면 너무 예쁠 컬러입니다. 고채도의 레드 컬러이다 보니까 볼에 얹었을 때는 정말 소량으로 얹고 얹고 얹으면서 레이어링으로 맑게 표현해주는 게 예쁜 컬러였어요. 2호 상큼한 파파야. 아우, 너무 예쁘죠? 은은한 코랄 피치에 베이지 한 방울 톡 들어간 듯한 2호 상큼한 파파야 컬러입니다. 봄웜 라이트 분들이 바르는 순간 그냥 인간 파파야, <laughs> 인간 복숭아 될 것 같은 그런 컬러예요. 이름 그대로 상큼해가지고 생기발랄한 느낌으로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3호 미적지근한 복숭아. 미적지근한 온도감에 구운 복숭아 같은 그런 컬러예요. 구워진 듯한 그런 느낌 속에서도 핑크기가 은은하게 느껴져가지고 분위기가 장난 아닌 느좋 컬러입니다. 약간 핀터레스트 속 언니들이 바르고 있을 것 같은 느낌? 미적지근하긴 한데 립 베이스로 발라줘도 은은하니 예쁠 것 같았어요. 4호 덜 익은 자두. 톤 다운된 로즈 컬러에 살짝 생기 있는 자두를 한 방울 톡 떨어뜨린 느낌의 무드 있는 컬러예요. 그래서 여름 뮤트분들이 생기 있게 바르기 좋겠다 싶었는데요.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무드가 느껴지는 컬러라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손색 없겠더라고요. 부드럽게 펴발리는 제형감에 수채화처럼 발색되는 은은한 발색감까지 볼에 올렸을 때 은은해가지고 예쁘더라고요. 5호 통통 라즈베리. 제가 지금도 바르고 있는 이 컬러예요. 브라이트한 핑크 컬러여가지고 통통 튀는 생기발랄함이 느껴지는 컬러인데요. 쨍한 핑크 컬러라서 부담스럽진 않을까 하면서 걱정하면서 얹어봤는데 입술에 올리면 맑고 상큼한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볼에 올리면 러블리한 분위기가 연출돼가지고 여쿨라분들이나 겨쿨 브라이트 분들처럼 명도 높으면서 채도도 살짝쿵 들어간 핑크 컬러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컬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뛰드 프루티 립앤치크 블러밤 리뷰해봤는데요. 여러분 어떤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드셨을까요? 이게 지금 네이버에서 3월 16일까지 런칭 프로모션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좋은 혜택에 꼭 만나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다채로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